비조도 속이다 쓴 거 쏠렸냐고. 어, 그거 쏠렸어. 야, 내가 무슨 붕삼도 아니고 속이다를 두 번 썼겠냐, 정신력한테. 한 번은 실수인데 두 번은 바보지. 쏠린 거야, 쏠린 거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상대 무슨 파티야? 아니, 저 당구리 진짜 겁나 신경 쓰이네. 와, 맞다 맞다. 요즘은 훈련소에서, 아, 요즘은 자대에서 핸포, 핸폰을 받는구나.
사월 이십일에 입대해서 오월 이십칠일에 자대왔습니다.
와, 한 달밖에 안 해? 이게 단축된 거지? 단축돼서 그런 거지? 자, 일단 하랑우탄으로 갈게요. 내가 하랑우탄인 줄? 뭐지? 순간적으로 내가 하랑우탄인 줄 알았네, 씨. 어? 뭐야? 아키? 그래, 정신력. 아, 존나 짜증난다. 정신력 생각했어야 되는데. 아, 미래지 이건 또 뭐야? 이거나 먹어, 이씨. 화나게 하지 말고. 어? 굳이 뺄 줄은 몰랐는데? 이걸, 이걸 뺀다고? 당구는 또 뭐야? 아, 존나 싫다, 진짜. 너도 먹어. 하... 일단 당구리 다메, 네? 다메? 아니, 이게 무슨, <laughs> 이게 머선 일이고? 이 와중에 센 건 또 뭐야? 아, 존나 어지럽다.
분하저는 이틀 뒤면 입대 일 주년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다음판 플라이곤 각.
예? 예? 플라이곤이요? 간다.
야, 넣을게. 어이어이, 몸은 솔직하잖아. 귀엽다, 귀여워. 아주 귀여워요. 왜, 열탕 쓴 줄 알았어? 체력 회복해버리기. 진짜 트리토돈이 진짜 풀타입 기술 없어. 진짜 개 지옥이야. 잡기가 더럽게 힘들어. 하하. 허허. 바다형, 나는 일 년 전에 병장 달았는데 이건 어때? 너가 짱이다. 바다형, 나 전설 다 있는데 저랑 전설 교환하실래요? 아니요? 예? 여기서 뺀다고? 왜? 왜 빼? 와, 근데 진짜 데미지 진짜 개 쓰레기다, 쓰레기. 하지만 상대가 재수가 더럽게 없다면? 풀타입 기술 있는 거 아니냐고? 설득력이 있어. 바다형 이 화 중에 페르시온 당구한테 진 거 실화야? 감동 실화다. 오히려 좋아요. 아, 아, 잠깐만. 오히려 좋아요. 아, 아, 잠깐만. 아이, 병산바다. 아이, 정신력 봐놓고 또 속이 덜쳤네. 너 진짜 병신이니, 바다야? 아, 아, 죄송합니다. 바다야, 너 진짜 병신이야? 아니, 바다야, 너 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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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이야?
후원.
아, 나 진짜. 존나 어지럽네, 진짜. 바다야, 정신 좀 차려, 제발. 제발 정신 차려, 이씨. 응, 바다는 싫어. 띠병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 습관적으로 그냥 무지성 속이다 누른다니까. 그러니까 이게 육, 칠 세대 때 배틀하신 분들이 습관이 들어서 그래요. 그땐 그냥 뒤도 안 보고 그냥 일단 속이다 치고 봤거든.
들어가라. 재미없으니까. 유기하고 돌려보지 마. 야, 우리는 한 몸이야. 왜 꼬리 자르기 들어가? 너네도, 너네도 속이다 실수하잖아. 단골 몰라요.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와, 날 더럽게 덥다, 씨. 에어컨 좀 틀까? 아. 아니, 컴 두 대에서 나오는 열기 때문에 미칠 것 같아. 예? 뭐 하세요? 이게 불나기야? 잠깐만. 위기다. 열탕 이거 화상 안 걸리면 위기다. 잠깐만. 아, 위기인데 이거? 위기라고? 그럼 다음에 가면 되지. 크크, 이건 못 참지. 크크, 이건 못 동원 참지. 야, 저거 다이빙 보고 싶었는데. 아쉽다. 어? 이거 내가 졌는데? 람깐만? 이거 내가 졌는데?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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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 이제 다음부터 어쩌려고? 어? 왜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거야? 아니, 왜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거야? 상대 뭐 하냐고요? 지금 이기려고 하는 거죠. 근데 안 되죠. 이걸 버텨도 내가 안 지지. 어, 잠깐만, 체력이. 람깐만? 야, 근데 너가 날씨를 그렇게 뻔하게 하면 내가 뭘 하겠니? 야, 그냥 쥐지 쳐라, 그냥. 너 이거 나 못 이겨. 난 에이치피 회복이야. 나가라, 재미없다. 야, 나가라, 재미없다.
아, 얘 진짜 왜 이래. 구질구질하게. 아. 아, 얘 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 도대체. 너 나한테 왜 그래? 또 날개식이죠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거 못 이겨, 너. 이길 수 있는 각이 없다고. 나가. 나가. 나가, 이 쓰레기야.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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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소 떠도 안 돼. 어? 급소 뜨면 되네? 아니, 졌는데? 아니, 급소가 뜬다고? 아, 이거, 이거 구라지? 진짜 어지럽네. 와, 이게 급소가 뜬다고? 아니, 원래 날씨를 쓸 수가 있는데. 머선 일이고? 마바바 머선, 마바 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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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선 일이고? 싸대기나 맞아. 잠깐만. 하, 씨. 아, 안 돼, 안 돼. 야, 나가라. 재미없다. 근데 잠깐만. 변수가 하나가 있거든? 와, 잠깐만 있어봐. 와. 아, 그냥 솔직히 무릎 차기 해도 될 것 같은데. 와. 그래, 팔십 퍼센트. 내가 이길 확률 팔십 퍼센트야. 쫄지 마. 재미없다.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? 아, 현대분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예요? 당신은 바다보다 밑이야.